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은 대구국제그린에너지엑스포가 최근 성황리에 열렸는데요.
뉴스초대석, 오늘은 대구시의 이승대 혁신성장실장과 함께 그린에너지 엑스포의 성과와 대구시의 에너지 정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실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지난 십이일부터 사흘 동안 열렸죠.
네.
올해 국제 그린에너지 엑스포 어떤 내용으로 진행됐습니까?
그린 에너지 엑스포는 태양광, 수소와 같은 신재생 에너지의 전문 박람회입니다. 비즈니스로 보면 기업들이 제품을 전시하, 전시를 하고 세계 바이어와 계약을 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술 행사로는 미래 에너지인, 에너지인 수소, 태양광의 미래 발전을 위해서 논의하는 장이 되겠습니다.
네, 특히 올해는 그린에너지 엑스포가 이십 주년을 맞이했잖아요. 네. 그동안의 성과는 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그동안 그 그린 엑스포는 국내 최대 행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아시아에서도 삼 대 행사, 세계 십 대 행사 중에 하나로 자리매김을 했고요. 올해는 이십오 개국 삼백여 기업이 참여를 했습니다. 아, 삼만 이천팔백 명의 참관객이 그린 엑스포를 방문했고, 그 수출 상담액도 상당합니다. 그 팔천칠백억을 상담을 했고 삼천억 정도는 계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올해 참여한, 어, 기업들이 팔십 퍼센트가 재전시를 하겠다고 했고, 주요 기업은 백 퍼센트 다 전시회를 참여할 계획입니다.
네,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한 에너지 전환이 전 세계적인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네.
대구시의 친환경 에너지 정책은 어떻게 추진되고 있습니까?
우리 시는 에너지 정책을 두 가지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 그리고 에너지 전략입니다. 어, 기존의 석유 에너지를 신재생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건데요. 태양광을 굉장히 보급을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어, 산업단지 지붕을 태양광으로 변화시키고 있고, 그다음에 개별 주택에도 태양광을 시비, 국비를 포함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소 연료전지도, 어, 각 장소에 확대 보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오, 신재생에너지를 이십오 퍼센트로, 어, 보급을 하고요. 이천오십 년까지는, 어, 오십 퍼센트까지 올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에너지 전략을 위해서 고효율 에너지를 보급하고 있고, 에너지 컨설팅, 에너지 데이터 분석을 통한 효율화 작업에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한화그룹 계열사의 삼조 원 규모 태양광 발전 투자 사업, 이거 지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나요?
네, 지난 년도에 저희들이 투자 유치를 했습니다. 삼 조를 했고요. 지금 현재 사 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백여 회사가 참여 의향서를 제출했고 백사십칠 개 기업은 지붕에 대해서 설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저희들이 태양광 보급을 했을 때 삼백여 개 기업이 진행을 했는데 그 숫자를 비교해 보면 태양광 보급에 대한 것이 엄청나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게 왜 이런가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어, 신재생 에너지 보급에 대한 인식이 좀 바뀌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태양광을 지붕에 놓는 것에 대한 제약 요인이 많이 있었는데 그걸 좀 다 해결을 했습니다. 그 민간 투자 유치를 통해서 금융 문제를 해결했고요. 그리고 어, 산업단지 기본계획을 변화, 변경을 가해서 어, 재산권 행사에도 제약이 없도록 이렇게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태양광 지붕을 하면 하중이 늘어나는데 대구는 좀 지역적 특색이 있습니다. 눈이 오지 않는 그런 특색을 이용해서 기존의 건물 구조를 변경시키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많은 제약 요인을 해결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끝으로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친환경 에너지 사업은 어떤 것들을 추진하고 있습니까?
전국에서 저희들이 볼 수 없는 사업이 하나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 시민이 참여하는 에너지, 에너지 전환인데요. 시민 햇빛 발전소 사업이 있습니다. 시민들이 출자금을 내고 어, 그 자금으로 태양광을 어, 지붕을 만들고 그 수익을 시민들이 다시 가져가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천팔 년도에 시작을 했는데 지금 십 개소가 진행이 되고 있고 아직 많은 기-, 시민들이 참여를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에서는 또 한 가지 에너지 전략에 대해서 굉장히 중점을 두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략에 대한 홍보를 하고 있고요. 엘이디 조명 등 교체 사업, 그리고 시민들에게 자전거 타기, 만보 걷기, 수도물 절약하기 이런 쪽에 홍보를 아주 집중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뉴스초대석 오늘은 이승대 대구시 혁신성장실장과 함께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실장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